바나나처럼입니다. 이쪽 포탈 보이죠? 이쪽 입양하세요인데. 아, 누나! 뭐세요? 누나, 빨리! 누나, 왜 유튜브 와? 아, 잠시만, 누나 때문에. 아, 이쪽은, 이쪽 뭐지? 안 들어가죠, 일단 뒤로 가죠. 안 들어가죠. 이게 뭐예요? 이쪽에 일단 다음 업데이트나 이쪽 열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진짜 그럴 것 같은데, 저 생각은. 다음에 봐보죠. 저는 다음에 봐보겠습니다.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근데 벌써 아침이 됐네. 근데 하늘 선생님이 있었는데, 하늘 선생님 같이 있었거든. 그치? 근데 그게 저거 1층 놀이하고 있었는데 하늘 선생님이 공부를 가야지. 신기하죠? 그리고 이쪽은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쪽밖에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다음에 업데이트 날 이쪽을 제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